안녕하세요. 오늘은 우울증의 다양한 증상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이 영상을 통해 우울증을 더 잘 이해하고 인지할 수 있도록 돕고자 합니다. 첫 번째 증상은 지속적인 슬픔입니다. 슬픔이나 공허한 느낌이 몇 주에서 몇 달 동안 지속될 수 있습니다. 예를 들어 하루 종일 울고 싶은 기분이 들거나 아침에 일어났을 때 이유 없이 눈물이 나는 경우가 있습니다. 사람들과 있어도 외로움을 느끼고 좋아하는 음악을 들어도 슬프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. 평소에 웃음이 나오지 않고 마음이 무겁고 우울한 느낌이 지속됩니다. 과거에 즐거웠던 일들도 슬프게 기억되고 가족과 함께 있어도 혼자 있는 것 같을 수 있습니다. 미래에 대한 희망이 보이지 않고 매일 밤 잠들기 전에 눈물이 흐를 수 있습니다. 두 번째 증상은 흥미와 즐거움의 상실입니다. 이전에 즐기던 활동에 대한 흥미를 잃고 아무것도 즐겁지 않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. 취미로 하던 그림 그리기가 재미없게 느껴지거나 친구들과의 만남이 부담스러워질 수 있습니다. 여행을 가도 즐겁지 않고 맛있는 음식을 먹어도 별다른 기쁨이 없습니다. 좋아하는 TV 프로그램도 더 이상 보고 싶지 않고 운동을 하러 가는 것이 귀찮고 싫어질 수 있습니다. 취미로 하던 독서가 재미없, 새로운 취미를 시도해도 금방 흥미를 잃을 수 있습니다. 가족 모임이나 행사에 가는 것이 싫어지고 반려동물과 함께 있어도 기쁨을 느끼지 못할 수 있습니다. 세 번째 증상은 수면 문제입니다. 잠을 잘 이루지 못하거나 지나치게 많이 자게 됩니다. 수면 패턴의 변화가 나타납니다. 밤에 잠이 잘 오지 않아 뒤척이거나 새벽에 자주 깨어나는 경우가 있습니다. 지나치게 많이 자서 하루 종일 피곤할 수 있습니다. 낮잠을 자도 피로가 풀리지 않고 잠자리에 들어도 2시간 이상 잠들지 못할 수 있습니다. 깊은 잠을 자지 못해 자주 깨고 꿈을 많이 꾸어 피로감이 더 클 수 있습니다. 밤마다 악몽을 꾸어 잠을 설치고 아침에 일어났을 때 상쾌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. 수면 시간이 불규칙해져 낮과 밤이 바뀔 수 있습니다. 네 번째 증상은 피로감입니다. 항상 피곤하고 에너지가 부족한 느낌이 듭니다. 일상적인 활동도 힘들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. 아침에 일어나기가 힘들고 조금만 움직여도 쉽게 지칠 수 있습니다. 하루 종일 소파에 누워있고 싶고 간단한 집안일도 부담스럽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. 계단을 오르는 것도 힘들게 느껴지고 회사에 출근하는 것이 고통스럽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. 산책조차도 피곤하게 느껴지고 친구와의 약속을 지키기 힘들 수 있습니다. 가벼운 운동도 힘들게 느껴지고 하루 종일 잠만 자고 싶을 수 있습니다. 다섯 번째 증상은 식욕 변화입니다. 식욕이 감소하거나 과식하게 되어 체중 변화가 생깁니다. 전혀 배고프지 않아 식사를 건너뛰거나 밤늦게 갑자기 배가 고파 폭식할 수 있습니다. 먹고 싶은 음식이 없고 먹는 양이 줄어 체중이 감소할 수 있습니다. 계속 먹어도 포만감을 느끼지 못하고 음식을 보아도 먹고 싶은 생각이 들지 않을 수 있습니다. 특정 음식을 반복적으로 먹게 되고 스트레스를 받을 때 과식할 수 있습니다. 좋아하던 음식이 싫어지거나 맛이 없을 수 있고 한 끼 식사를 과도하게 많이 먹을 수 있습니다. 여섯 번째 증상은 집중력 저하입니다. 집중하기 어려워지고 결정을 내리는 것이 힘들게 느껴집니다. 책을 읽어도 내용이 머리에 들어오지 않거나 일을 할 때 자주 실수할 수 있습니다. TV를 보면서도 내용을 기억하지 못하거나 중요한 결정을 내리는 것이 힘들 수 있습니다. 대화를 하면서도 집중이 되지 않고 회의 중에 다른 생각을 하게 될 수 있습니다. 글을 쓰는 것이 어려워지고 장시간 집중해야 하는 일이 힘들 수 있습니다. 사람들의 이름이나 얼굴을 기억하지 못하고 업무 중에도 딴 생각이 들 수 있습니다. 일곱 번째 증상은 무가치감입니다. 자신을 무가치하게 느끼거나 죄책감에 시달립니다. 내가 쓸모없는 사람이라고 느끼거나 아무도 나를 필요로 하지 않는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. 내가 잘못한 일만 떠올리며 자책하고 다른 사람들에게 짐이 되는 것 같아 죄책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. 내 인생이 무의미하다고 느껴지고 모든 일이 잘못된 것처럼 느껴질 수 있습니다. 작은 실수에도 자신을 비난하고 스스로에게 만족하지 못할 수 있습니다. 과거의 실수를 끊임없이 떠올리고 아무리 노력해도 부족하다고 느낄 수 있습니다. 여덟 번째 증상은 신체적 증상입니다. 원인 모를 두통, 소화 문제, 기타 신체적 통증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. 이유 없이 두통이 자주 발생하거나 소화가 잘 되지 않아 속이 더부룩할 수 있습니다. 가슴이 답답하고 통증이 있거나 근육이나 관절이 아플 수 있습니다. 배가 자주 아프고 설사를 하거나 속이 메스껍고 구토를 할 수 있습니다. 피로감이 심해 몸이 무겁고 식욕이 없어 체중이 감소할 수 있습니다. 호흡이 곤란하고 숨이 차거나 눈이나 귀에 이상이 생길 수 있습니다. 아홉 번째 증상은 자살 생각입니다. 죽음에 대한 생각이나 자살 시도가 있을 수 있습니다. 이는 매우 심각한 증상으로 즉각적인 도움이 필요합니다. 죽는 것이 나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거나 자살 방법을 검색해 볼 수 있습니다. 고통에서 벗어나고 싶어 자해를 시도하거나 유서를 쓰고 싶다는 충동이 들 수 있습니다. 위험한 상황에 자신을 놓고 싶어 하거나 삶이 무의미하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. 주변 사람들에게 마지막 인사를 하고 자살 시도를 구체적으로 계획할 수 있습니다. 주변 환경을 정리하고 떠날 준비를 하거나 자해의 흔적이 남을 수 있습니다. 우울증은 다양한 방식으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. 이 영상을 통해 우울증을 더 잘 이해하고 주변 사람들에게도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. 도움이 필요하다면 전문가와 상담하는 것을 권장합니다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